오늘 탐정 사무실로 들어온 의뢰는 단순합니다. 수많은 투자자들이 던진 질문. 도대체 어떤 매매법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까? 시장이라는 미궁 속에는 수많은 전략이 숨어있고 누군가는 부자가 되며 또 누군가는 전 재산을 잃습니다. 저는 탐정으로서 증거와 단서를 모아 이 사건을 풀어내려 합니다. 오늘은 여섯 명의 용의자를 차례대로 신문하고 여러분께 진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신 코인 뉴스는 코인탐정. 파트 일. 총잡이의 방식 단타 매매. 첫 번째 용의자, 이름은 단타. 코인 시장에서 가장 빠르고도 위험한 총잡이입니다. 단타 매매, 흔히 데이 트레이딩이라 불리는 방식은 하루 안에 사고 파는 초단기 전략. 시장의 작은 변동을 포착해 수익을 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비트코인이 단 일 퍼센트만 움직여도 레버리지를 걸면 십 퍼센트 이상의 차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장이 꿈틀거릴 때마다 기회가 찾아오는 셈이죠. 하지만 탐정으로서 본질을 말하자면 이 전략은 칼날 위에 선 도박에 가깝습니다. 첫째, 시간. 단타 매매자는 하루 대부분을 차트 앞에 붙잡혀야 합니다. 시장을 놓치는 순간 기회는 증발합니다. 둘째, 멘탈. 작은 손실에도 흔들리면 물타기라는 늪에 빠집니다. 본전을 찾겠다며 무리하다가 더 깊이 가라앉는 경우를 수도 없이 봤습니다. 셋째, 시장의 함정. 거래소의 수수료, slippage, 가짜 신호는 단타 투자자들을 끊임없이 괴롭힙니다. 단타 매매자는 시장의 총잡이입니다. 빠르게 쏘고 더 빠르게 물러나야 살아남습니다. 탐정의 결론. 단타는 직업처럼 시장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에게만 적합합니다. 평범한 투자자가 흉내내다간 계좌는 알게 모르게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파트 이. 흔적을 추적하는 자, 스윙 트레이딩. 두 번째 용의자는 스윙 트레이딩. 이 전략은 단타보다 여유롭지만 더 큰 그림을 읽어야 하는 추적자의 방식입니다. 스윙 트레이딩은 며칠에서 수주 단위로 시장 흐름을 따라갑니다. 뉴스, 이슈, 차트를 종합해 상승 추세에 올라타거나 하락 구간을 피하죠. 예를 들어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이 퍼지던 시기에 비트코인을 일주일 단위로 매매했다면 단타보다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을 거둘 수 있었을 겁니다. 장점은 명확합니다. 매일 차트 앞에 매달릴 필요가 없고 큰 추세를 활용할 수 있죠. 그러나 단점 또한 존재합니다. 타이밍을 놓치면 며칠 동안 손실을 안고 가야 하고 추세가 꺾이는 순간 계좌는 순식간에 붉어집니다. 특히 가짜 뉴스나 조작된 호재에 휘둘리면 추적자는 흔적을 잘못 따라가다 막다른 골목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스윙 트레이딩은 차분히 발자국을 추적하는 탐정의 방식입니다. 탐정의 결론. 흐름을 읽고 흔적을 따라가되 함정에 빠지지 않는 냉철함이 없다면 스윙은 위험한 도박이 될 수 있습니다.
파트 쓰리. 기다림의 기술 장기 투자. 세 번째 용의자는 장기 투자, 별명은 존버. 시간과 인내를 무기로 삼는 느린 사냥꾼이자 잠복 전문가입니다. 장기 투자는 수개월, 수년 단위로 자산을 보유하며 가격 상승을 기다립니다. 실제로 이천십오 년에 비트코인을 삼십만 원에 사서 지금까지 보유했다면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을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루나, 에프티엑스 토큰 같은 코인을 들고 있었다면 결과는 파멸이었을 겁니다. 장점은 명확합니다. 일일 변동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장기적인 상승장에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죠. 단점은 고통스럽습니다. 잘못된 코인을 선택했다면 수년간 손실을 견뎌야 하고 자본이 묶여 다른 기회를 잃습니다. 장기 투자는 범인이 언젠가 다시 나타날 것이라 믿고 수개월 동안 매복하는 탐정의 방식과 닮았습니다. 탐정의 결론. 장기 투자는 무엇을 보유하느냐에 따라 천국과 지옥으로 갈립니다. 기다림의 기술은 대상 선정이 전부입니다. 파트 사. 기계 탐정의 등장. 자동 매매. 자동 매매, 원리는 단순합니다. 미리 정해둔 조건을 바탕으로 프로그램이 거래를 자동으로 실행하는 것. 탐정의 세계에서 본다면 범인을 찾기 위해 반복적인 증거조사와 기록을 기계에게 맡기는 것과 같습니다. 시장의 가장 큰 적은 언제나 탐욕과 공포입니다. 사람은 오를 때 더 사고 싶고 떨어질 때 더 팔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자동 매매는 그런 흔들림이 없습니다. 오직 규칙과 조건만 따릅니다. 또한 시장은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움직입니다. 인간은 잠을 자야 하지만 기계는 밤새도록 차트를 지켜봅니다. 이 차가운 일관성이 자동 매매의 최대 장점입니다. 그러나 이 조수는 언제든 탐정을 배신할 수 있습니다. 첫째, 전략 설계가 잘못됐다면 손실 또한 자동으로 반복됩니다. 둘째, 시스템 오류. 네트워크 지연, 거래소 서버 장애, 혹은 단순한 코드 버그 하나가 하루 만에 전 재산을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셋째, 과최적화. backtest에서는 놀라운 수익률을 보이지만 실제 시장에서는 전혀 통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탐정의 관점에서 보자면 서류상으론 완벽한 조수였지만 현장에선 무능하거나 심지어 위험한 인물이 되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 위험한 조수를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첫째, 작은 자본으로 테스트하라. 실제 계좌를 걸기 전에 반드시 모의 거래나 소액으로 실험해야 합니다. 둘째, 전략은 단순할수록 좋다. 복잡한 알고리즘은 멋있어 보이지만 실제 시장에선 오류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항상 모니터링하라. 자동이라고 이름 붙었지만 방치해선 안 됩니다. 탐정은 언제나 현장을 확인하듯 투자자도 시스템을 꾸준히 점검해야 합니다. 넷째, 리스크 관리. 손절 조건, 최대 손실 한도를 반드시 설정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조수가 당신을 배신하는 순간 회복할 길이 없습니다. 자동 매매. 탐정의 조수일까요? 아니면 배신자일까요? 이 무기는 감정을 배제하고 이십사 시간 시장을 감시하는 놀라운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설계자의 무지와 방심을 먹고 치명적인 피해를 남기기도 합니다.
탐정의 결론은 명확합니다. 기계를 통제할 수 있는 자에게 자동 매매는 강력한 무기이고 그렇지 못한 자에게는 치명적인 덫입니다. 여러분은 이 조수를 믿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직접 사건을 쫓으시겠습니까? 파트 오. 본질을 꿰뚫는 눈. 가치 투자. 다섯 번째 용의자는 가치 투자. 화려한 차트 뒤에 숨은 진실을 파헤치고 코인의 내재 가치를 추적하는 방식이죠. 가치 투자는 탐정의 눈과 닮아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흔적만 쫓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의 단서를 모아 전체 그림을 완성하는 것. 가치 투자는 단순히 가격이 오르는 코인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백서, 개발팀, 시장성, 유동성, 프로젝트의 펀더멘털을 꼼꼼히 따져내고 내재 가치보다 싸게 거래될 때 매수하는 것이죠. 주식시장에서는 워렌 버핏이 대표적이지만 코인 시장에서도 이 철학은 유효합니다. 탐정으로 치면 화려한 알리바이에 속지 않고 사건의 본질적 단서를 추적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더리움은 초기에 단순한 알트코인으로 취급되었지만 백서엔 smart contract라는 혁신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를 읽어낸 투자자들은 수십, 수백 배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탐정의 눈으로 보면 그들은 사소해 보이는 단서 속에서 진실을 발견한 셈입니다. 가치 투자의 가장 큰 무기는 시간입니다. 단타처럼 하루하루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성장에 베팅하기 때문에 멘탈 관리가 훨씬 수월합니다. 또한 제대로 된 프로젝트를 선택했다면 기다림은 결국 보상으로 돌아옵니다. 탐정에게도 비슷한 원칙이 있습니다. 확실한 증거를 손에 넣었다면 범인의 실체가 드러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죠. 하지만 이 방식이 항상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첫째, 정보의 비대칭. 프로젝트가 내세우는 백서와 현실은 다를 수 있습니다. 둘째, 투자자의 착각. 나는 본질을 봤다는 확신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탐정 역시 잘못된 단서에 집착하면 무고한 이를 범인으로 지목하게 됩니다. 가치 투자도 마찬가지. 분석이 잘못되면 기다림은 희망이 아니라 지옥이 됩니다. 가치 투자는 화려한 차트 뒤에 숨어있는 진실을 꿰뚫는 눈을 요구합니다. 이더리움과 같은 성공 사례도 있었지만 수많은 프로젝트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탐정의 결론은 단순합니다. 가치 투자는 진실을 꿰뚫는 눈을 가진 자에게만 열리는 길입니다. 여러분은 차트의 화려한 껍데기에 속으시겠습니까? 아니면 본질을 보는 눈으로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시겠습니까? 파트 육. 모든 단서를 조합하라. 복합 전략. 마지막 용의자는 복합 전략. 탐정의 사건 노트에는 늘 수많은 단서가 기록됩니다. 단 한 가지 증거만 믿고 결론을 내리는 일은 없습니다. 단타, 스윙, 장기, 자동 매매, 가치 투자 등 이 모든 방식을 상황에 따라 조합해 쓰는 전략입니다.
마치 탐정이 수많은 단서를 모아 진실을 완성하듯 투자자도 여러 매매법을 섞어 살아남는 길을 찾습니다. 복합 전략은 한 가지 매매법에 올인하지 않습니다. 포트폴리오를 나누어 각기 다른 방식으로 운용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안정성을 위해 비트코인은 장기 보유, 추세를 활용해 알트코인 스윙, 소액은 단타 실험, 그리고 일부는 자동 매매로 이십사 시간 시장에 대응하는 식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무기를 조합해 위험을 분산시키고 기회를 극대화합니다. 복합 전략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위험 분산. 한 전략이 실패해도 다른 전략이 보완해줍니다. 둘째, 시장 적응력. 상승장에서는 스윙과 장기가 유리하고 박스권에서는 단타가 힘을 발휘합니다. 셋째, 심리 안정. 모든 자산을 한 전략에 걸지 않았기에 감정적 부담이 줄어듭니다. 탐정도 한 단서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다양한 증거를 모을수록 진실은 선명해지죠. 복합 전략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복합 전략을 제대로 다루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비중을 정하라. 어떤 전략에 몇 퍼센트를 배분할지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둘째, 기록. 각 전략의 성과를 꼼꼼히 기록해 무엇이 효과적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셋째, 재조정. 시장 상황이 변하면 비중을 다시 조정해야 합니다. 넷째, 자기 이해. 성향과 시간, 자본 규모를 고려해야 합니다. 단타를 할 시간이 없다면 억지로 끼워 넣을 필요가 없죠. 탐정이 수사 방식을 사건에 맞게 조율하듯 투자자도 자신의 조건에 맞게 전략을 조율해야 합니다. 탐정의 결론. 복합 전략은 모든 단서를 조합해 진실에 다가가는 탐정의 방식과 닮았습니다. 한 전략에 올인하는 것보다 위험을 줄이고 기회를 넓힐 수 있죠. 복합 전략은 고수들의 방식입니다. 한 가지 단서만 믿지 않고 모든 증거를 종합해 진실을 찾는 것. 이것이야말로 시장에서 생존 확률을 높이는 진짜 추리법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섯 명의 용의자를 신문했습니다. 단타, 스윙, 장기, 자동 매매, 가치 투자, 그리고 복합 전략. 각각은 저마다 매력적인 무기를 지니고 있지만 동시에 치명적인 약점을 품고 있었습니다. 단타는 빠른 총잡이지만 한순간 방심하면 치명상을 입습니다. 스윙은 흐름을 추적하지만 흔적을 놓치면 오히려 덫이 됩니다. 장기는 기다림의 기술이지만 잘못된 대상을 붙잡으면 그 기다림은 고통으로 변합니다. 자동 매매는 철저하고 차가운 조수지만 조율하지 못하면 배신자가 됩니다. 가치 투자는 진실을 꿰뚫는 눈이지만 착각에 빠지면 가장 위험한 함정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복합 전략은 모든 단서를 모아 사건을 해결하는 탐정의 방식과 닮아 있었습니다. 탐정의 결론은 단순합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오직 자신만의 성향, 자본, 그리고 생활 패턴에 맞는 전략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 변덕스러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매매법을 택하시겠습니까? 시장은 늘 새로운 사건을 던져옵니다. 때론 기회로, 때론 함정으로. 사건 파일을 덮는 것은 저의 몫이지만 마지막 판결은 언제나 여러분의 선택 속에 있습니다. 이상 코인탐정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 시장을 보는 여러분의 확대경이 됩니다. 다음 사건에서 만나요.